네, 아직 못 심은 구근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이렇게 뜯지도 않은 구근들도 3박스나 있습니다. 걱정했던 그 크라운 오브 다이너스티랑 그 다음에 선라이즈 다이너스티는 다행히 통관이 됐나 봐요. 그래서 요거는 도착했고, 물론 제가 이제 구매한 것과 정말 똑같은 튤립이 필 것인지는 또 봄까지 기다려야 하기는 합니다. 이런 사고가 드물지만 있기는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기록을 남겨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해요. 그래서 잘못 핀 거를 확인하고 나중에 또 환불을 받아야 될 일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내가 어디서 구입을 했고 이름은 뭐였고 그 다음에 심은 날짜는 언제였고 이런 걸 항상 정확하게 기록을 하면서 구근을 심어 두셔야 나중에 이제 잘못된 문제가 있을 때 환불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요거는 가고, 지금 우리 하회 종묘에서만 2개가 왔는데 하나는 티스부츠 윤행 튤립이고 이제 다른 하나 요게 제가 진짜 기다리고 있었던 히아신스입니다. 열어볼까요? 순간 튤립 구근이 나와가지고 제가 진짜 당황했어요. 내가 잘못 열었나? 이러고 <laughs> 당황했는데, 예. 서비스 구근이라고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일전에 구입한 그 예약 튤립도 제가 좋아하는 캔디 프린스라고 하는 연보라색 튤립으로 또 서비스를 주셨고, 또 그 이제 낱개별로 또 서비스를 더 주셨던데, 아유, 이렇게 서비스가 많아서 여기서는 구매할 때마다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드럼라인, 차이나타운, 업스타, 블루헤론 이런 튤립도 있는데, 이 튤립 살려고 산 건 아니고 히아신스를 종류별로 다 담았는데 4만 원이 안 넘어가지고 무료 배송 받고 싶어가지고 택배비 면제 받으려고 더 담은 튤립들이고요. 저의 관심사는 요 히아신스입니다. 자, 히아신스 구근 상태 볼까요? 크기가 요 정도입니다. 이거는 아이올러스, 잠보스, 퐁당퐁당, 폰단트, 차이나 핑크, 얘는 좀 작네요. 카네기, 아프리코 패션, 집시 프린세스. 와, 이거 하나에 8,000원 넘었나? 이거 비쌌어요. 미드나이트 미스티크. 까만색 히아신스고, 사실은 제가 싫어요. 이거 예뻐 보이죠, 이거?
저는 이게 전혀 예뻐 보이지 않거든요. 옛날부터 지금까지 예뻐 보이진 않는데 올해 히아신스를 내가 부셔보자 다짐을 했기 때문에 싫은 거를 거금을 주고 한번 사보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구근이 되게 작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블루스타. 보시면 아시다시피 사실은 우리가 한 번씩은 다 키워봤던 구근들이에요. 우리 하회 종류는 히아신스 구근 같은 경우는 굉장히 해마다 사랑받은 그런 검증된 구근 위주로 안전하게 가져와서 이런 게 있나? 라고 하는 이런 신박한 구근은 없는 것 같아요. 요것도 사실 제가 구입을 안 해서 그런 거지 해마다 거의 들어왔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그런 구근 위주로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한 번이 아니라 진짜 여러 번 혹은 매년 키워본 그런 구근들도 있기는 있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산 이유는 이제 구근 사이즈를 비교하면서 여러 가지를 확인할 게 있어서 그랬습니다. 지금 제가 본 것 중에서 가장 크기가 큰 거는 카넥이라고 하는 하얀색 히아신스고요. 요 정도 사이즈인데 보통 히아신스 수입되는 구근이 요 정도 사이즈 하죠. 그러니까 해마다 수입되는 그 가격, 그 사이즈이고요. 이제 이 미스티크라고 하는 미드나이트 미스티크라고 하는 요 구근은 여기서 판매하는 구근치고는 되게 쬐꼬만하긴 한데 비싼데 비싸. 자, 요렇게 제가 얼마 전에 다른 곳에서 구매한 히아신스랑 비교를 해보면 아유, 그래도 얘보다는 조금 더 크네요, 얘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판매처에서 히아신스를 이렇게 왕창 샀잖아요. 왕창 샀는데 정말 쬐꼬맸거든요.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숟가락 위에 올라갈 정도로 굉장히 작았습니다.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그래서 뭐지? 수입되는 구근이 다 작은 건가? 아니면 이곳에서 유난히 작은 구근들을 데리고 온 건가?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다른 판매처에서 굳이 내가 다 키워본 구근들이지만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쪽에서 작게 판매한 게 맞네요. 근데 이제 가격을 놓고 봤을 때는 이쪽이 큰 구근 쪽이 더 비쌌습니다. 얘는 그래도 하나에 2,000원, 1,500원에서 2,000원 정도 였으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제가 히아신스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히아신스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우선 첫 번째는 구근 사이즈에 관한 것. 여러분들도 보셨죠? 자, 이런 구근 사이즈에 관해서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가 궁금할 것 같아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심는 시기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로 구근 사이즈에 관한 거.
보시다시피 꼬끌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좀 더 비싼 쪽이 구근이 더 컸습니다. 보통은 구근이 커지면 가격도 같이 상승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히아신스는 구근이 커지면 커질수록 마냥 좋을까요? 이제 튤립 같은 경우, 요런 튤립 같은 경우에는 거거익선이에요. 구근이 커지면 커질수록 좋아요. 뭐 구근이 커질수록 꽃이 많이 피냐 여러 개 피냐 뭐 그런 거는 아닙니다. 튤립은 하나의 구근에서 딱 하나의 꽃만 피거든요. 그러면 구근이 커지면 어떻게 되느냐? 구근에서 나오는 꽃대가 굵어지고요. 그리고 그 꽃대의 키가 커지고 그 다음에 거기서 피는 꽃의 크기가 커집니다. 이 차이는 노지 재배보다는 실내에서 키웠을 때 그 차이가 두드러지게 피부에 느껴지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제 구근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커질 필요는 없지만 너무 작지는 않도록 구근이 적당한 사이즈는 되어야 해요. 자, 그러면 히아신스는 어떠냐? 얘 같은 경우는 구근이 커진다고 해서 꽃이 커지지는 않아요. 얘는 구근이 크던지 작던지 간에 위에 나오는 이 전체적인 꽃의 볼륨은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구근이 커지면 어떻게 되느냐? 나오는 꽃대의 개수가 달라져요. 이렇게 구근이 크면 하나의 구근에서 2개, 3개의 꽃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예 히아신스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얘기 들으면 하나의 구근에서 여러 개의 꽃대가 나오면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키워보면 또 그건 아니에요. 이게 노지에서 키울 때에는 온도도 낮고 햇빛은 강렬하고 그러다 보니까 줄기가 굉장히 단단하게 자라요. 꽃대가 되게 단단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의 구근에서 여러 개의 꽃이 서로 서로 이렇게 경쟁하듯 통 나와도 이렇게 누구 하나 휘어지거나 쓰러지거나 하는 일 없이 세 개가 꼿꼿하게 이렇게 하늘을 보고 이렇게 서 있어요. 그래서 많이 나오면 좋죠. 좋은데 실내 같은 경우는 이 유리창도 자외선이 걸러져서 들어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식물한테 별로 시련이 별로 없어요. 게다가 햇빛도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줄기가 굉장히 무릅니다. 실내에서 자란 히아신스의 줄기는 굉장히 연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의 꽃대가 나왔는데 그 다음에 꽃대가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려고 하면 얘가 이렇게 꼿꼿이 서 있지 못하고 퓨 하고 이렇게 꼬꾸라져요. 그리고 두 번째 꽃대도 세 번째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면 퓨 하고 쓰러집니다. 그래서 종국에는 가장 마지막에 올라오는 꽃대만 그냥 구근에 이렇게 자리하게 돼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히아신스에서 준비된 이 꽃대 같은 경우는 맨 첫 번째로 올라오는 꽃대가 꽃이 가장 풍성하고요.
두 번째, 세 번째로 갈수록 꽃대가 되게 빈약해지거든요. 꽃송이가 되게 빈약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예쁜 첫 번째 꽃봉오리는 금방 쓰러져서 휙 가버리고, 가장 볼품없는 마지막 꽃봉오리에서 꽃대가 이렇게 슝 나와 있으니까 오히려 그냥 하나의 꽃대만 올라와가지고 꼿꼿이 있는 것보다는 손해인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 몇 년간 히아신스 구근 너무 클 필요 없다. 오히려 그냥 딱 하나의 꽃만 필 정도의 사이즈인 게 더 실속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느 선이 있는 거죠. 물론 저도 그 선이 정확하게 구근 사이즈 몇이다 라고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이렇게 여러 심어보다 보면 이게 대충 알거든요. 아, 요 정도 사이즈면 꽃대 하나 아니면 두 개 나오고, 아, 요 정도면 한 세 개 나오지, 이런 게 있어요. 이게 품종마다 또 절대값이 또 달라요. 어떤 구근은 요만한 사이즈인데 하나 나오기도 하고, 어떤 거는 또 세 개 나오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간에 이런 거는 다년간 키우다 보면 이게 저절로 알게 되는 어떤 경험인데, 근데 요거는 좀 너무 심한 거죠. 요거 너무 심해요. 이렇게 너무 뿌띠뿌띠뿌띠 이렇게 쬐끄만한 거는 이건 좀 너무 심한 거예요. 요렇게 너무 작으면 또 문제가 뭐냐면 꽃이 분명히 나오긴 나오거든요. 나오긴 나오는데 거기에 달려있는 꽃의 개수가 몇 개 없어요. 사실은 히아신스는 꽃이 풍성해야 예쁘잖아요. 근데 듬성듬성 듬성듬성 꽃대에 꽃이 이렇게 달려있으면 좀 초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작은 사이즈는 그런 점이 좀 많이 우려가 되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큰 그런 사이즈의 구근이 내년부터는 수입되면 좋겠다라고 개인적으로 바라보고요. 어쨌든 이렇게 작은 사이즈에서 어떤 볼륨의 꽃이 피는지는 또 제가 직접 키워보고 결과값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또 예상을 깨고 제 짐작을 깨고 또 여기서 또 엄청 풍성한 또 꽃이 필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품종마다 개량되면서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또 눈으로 확인해 봐야 되는 부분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때 가서 또 말이 <laughs> 달라질 수는 있지만 어쨌든 현재의 기준으로서는 구근이 이건 너무 지나치게 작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이즈에 관한 얘기는 했고, 이제 두 번째로 심는 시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사실 이 영상을 빨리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 비교 대상이 될 구근이 너무 늦게 도착해가지고 부득이하게 이제 영상을 지금 찍어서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어쨌든 그래서 이제 심는 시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가을에 구입할 수 있는 추식 구근이 되게 종류가 다양하죠. 튤립, 수선화, 히아신스, 무스카리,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다 알고 있다고 해도 이제 뭐 갈란투스, 그 다음에 뭐 스노우플레이크, 쉴라, 치오노독사 등등등등등등 페모까지 정말 많은 추식 구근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보통 수입되면 판매되는 거 보고 그때가 심으면 제일 좋겠거니 하고 이렇게 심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추식 구근들마다 심었을 때 가장 좋은 시기, 그 다음에 온도, 햇빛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심자마자 바로 이파리가 많이 나는 그런 추식구근 같은 경우는 9월 안짝으로 이렇게 심어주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가을빛이 겨울빛보다는 훨씬 더 많은 빛 에너지를 갖고 있기도 하고 또 오래 빛이 쬐기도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햇빛이 많이 쬐 수 있도록 좀 이른 가을에 심어서 이렇게 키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었을 때 뿌리만 나오고 싹이 너무 많이 자라지는 않는 추식구근이 튤립, 수선화, 그 다음에 이제 히아신스가 있죠. 근데 이제 물론 여기 안에서도 뭐 예외는 있어요. 어쨌든 간에 요 세 구근 같은 경우는 그러면 늦게 심어도 상관없으니까 뭐 겨울에도 심고 아니면 이른 봄에도 심고 그렇게 해도 되니까 히아신스도 그러면 뭐 겨울 아니면 내가 이른 봄에 사가지고 심어볼까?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게 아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튤립을 빼고는 수선화랑 히아신스는 일찍 심어줄 수 있으면 일찍 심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수선화 같은 경우는 그래도 늦게 심어도 상관없는데 히아신스는 늦게 심으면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개화를 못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면 이 히아신스는 이른 봄에 꽃을 피우는 식물이에요. 추식구근들이 꽃이 피는 시기가 다 다르거든요. 좀 추울 때 꽃을 피우는 추식구근이 있고 좀 더워졌을 때 꽃을 피우는 추식구근들이 있어요. 그런데 추식구근 중에서 크로커스랑 그 다음에 스노우드롭이랑 그리고 히아신스는 좀 추울 때 일찍 꽃을 피우는 추식구근입니다. 그렇다는 뜻은 뭐냐면요, 뿌리를 내리는 온도가 다른 추식구근보다 훨씬 더 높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뿌리가 조금 더 높은 온도에, 그러니까는 좀 이른 가을에 뻗는 이런 식물들은 보통은 이제 조생종이라고 해서 이런 조생종들은 훨씬 더 추울 때 낮은 온도에서 꽃을 피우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면 뭐가 문제냐? 자, 얘를 우리가 11월, 12월, 그 다음에 1월, 2월 이렇게 추울 때 심어버리게 되면 너무 추우면 잎장이 잠깐 휴면기 들어간다. 뿌리를 뻗어야 되는데 뿌리를 못 뻗고 이렇게 있어요. 온도가 오르기 시작하면 얘가 아, 이제 온도 올랐으니까 이제 뿌리를 마저 뻗어볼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온도 올랐으니까 봄이구나. 그러면 나 이제 꽃 준비해야지 이러고서 뿌리가 별로 없는데 싹이 올라오고 여기서 꽃이 펴버려요. 그러다 보면 처음에 싹이 나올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히아신스 구근이 워낙 크고 여기에는 양분뿐만 아니라 수분도 너무 많기 때문에 자기가 수분이 부족하면 자기 구근의 수분을 갖다 써서라도 싹을 만들어서 막 밀어 올려요. 그리고 꽃도 약간 이렇게 만들어내요. 그러나 완전 개화를 할 때에는 대부분의 식물들이 그렇지만 꽃을 개화시킬 때에는 엄청나게 많은 수분을 일시적으로 요구를 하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라서 꽃을 피울 때 갑자기 엄청나게 많은 수분을 요구를 하는데 그때 이 구근에 있는 수분은 지가 이미 갖다 썼고요. 그러면 이제 뿌리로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뿌리가 별로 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꽃을 감당할 정도가 안 돼요. 그러다 보면 꽃이 피다 말고 그 안에서 썩어요. 그러면서 이 구근 안에서 썩어버리면서 구근 자체까지 썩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히아신스는 키우실 때 뿌리를 정말 잘 내리는 게 중요한데, 이 뿌리가 낮은 온도에서 내린다? 아니다. 좀 높은 온도에서 내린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추워버리면 뿌리가 잘 안 내려가지고 결국 망테크를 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히아신스를 일찍 구입해서 일찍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9월 말에서 10월 안쪽까지 해서 심으면 제일 좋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히아신스를 크로커스처럼 이렇게 취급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히아신스의 수입이 좀 늦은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찍 구매를 못할 수도 있죠. 저처럼 늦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심어가지고 좀 따숩게 해주세요. 너무 따숩게는 말고 10에서 15도 사이의 온도에서 이렇게 좀 뿌리를 좀 잘 내리게끔 유도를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질문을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종묘사 같은 데 보면 2월까지 구근 팔다가 안 팔리면 그거 모종 포트에 담아가지고 심어가지고 팔기도 하던데, 그때 보면은 히아신스 뿌리 잘만 내렸던데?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죠. 근데 거기는 좀 상황이 특수한 게 뭐냐면, 우리 같은 일반 베란다, 일반 실내가 아니고 하우스에서 키우기 때문에 온도가 너무 낮지 않아요. 그리고 그분들은 이 뿌리 내리는 기술, 키우는 기술 이런 게 우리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뿌리를 잘 내리면서도 꽃대를 튼실하게 만들 수 있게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추식구근을 좀 쉽게 편하게 키우자 주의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심는 시기에 맞춰서 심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갖고 계신다면 앞으로는 가급적이면 일찍 구매해서 일찍 심으시고요. 늦게 구입을 하셨다면 온도 좀 따숩게 해가지고 심어주시고요. 그리고 구입을 했는데 저처럼 이렇게 아직 안 심은 분들이 있다 하면 튤립은 좀 미뤄둬도 괜찮지만 히아신스는 진짜 후딱후딱 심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심어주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모두들 예쁘게 심어가지고 예쁜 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